옛날 옛적 아름다운 강아지 백설공주가 숲속 작은 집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. 하지만 질투 많은 왕비가 있었어요. 그녀는 백설공주가 사랑받는 것이 너무 못마땅했죠. 왕비는 뼈다귀 장수로 변장하고 백설공주에게 다가갔어요. 이 뼈다귀를 먹으면 더 예뻐질 거야. 백설공주는 그 뼈다귀를 한 입에 넣고 갑자기 기절해버렸어요. 그때 왕자 강아지가 나타났어요. 그는 더 크고 맛있는 뼈다귀를 가지고 있었죠. 왕자 강아지는 뼈다귀를 백설공주의 코에 갖다 대었어요. 공주, 이 뼈다귀의 냄새를 맡아봐. 백설공주는 그 맛있는 냄새를 맡고 벌떡 일어났어요. 그녀는 왕자 강아지에게 감사하며 함께 행복하게 살기로 결심했답니다. 그리고 왕비는 더 이상 공주를 괴롭히지 않는 조건으로 왕자에게 큰 뼈다귀를 많이 받았답니다. 끝.